오늘은 연중 이십팔 주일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일독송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십오 절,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시편 사십 편 팔 절부터 십사 절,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이번 주간은 정전 발렌틴 교우 가정을 위한 기도 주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의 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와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성시는 시편 사십 편입니다. 나의 하느님, 나는 당신의 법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기뻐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당신의 정의를 알렸습니다. 주께서 아시는 대로 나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정의를 내 마음속에 숨겨두지 않고 당신의 진실하심과 구원을 알렸습니다.
당신의 사랑과 진리를 그 큰 모임에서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주여, 당신의 그 인자하심 나에게서 거두지 마시고 그 진실한 사랑으로 이 몸을 언제나 지켜주소서. 이루 다 헤아릴 수 없는 재난이 이 몸을 에워쌌습니다. 머리카락보다도 많은 나의 죄에 덜미가 잡혀 낙심 천만하여 눈앞이 깜깜합니다. 주여, 너그러이 보시어 건져주소서. 어서 빨리 오시어 나를 도와주소서. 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부끄러워 얼굴을 못 들게 하소서. 고생하는 이 모양을 보고 좋아하는 자들이 창피를 당하고 도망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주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때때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는 성 루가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놓고 준비하고 있어라. 마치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되어라. 주인이 돌아왔을 때 깨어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들은 행복하다. 그 주인은 띠를 띠고 그들을 식탁에 앉히고 곁에 와서 시중을 들어줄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녘에 오든 준비하고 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들은 얼마나 행복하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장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주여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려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 당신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주인을 기다리는 종들이 나옵니다. 끝까지 깨어서 주인을 기다릴 수 있는 종은 주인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진 종일까요? 주인을 기다리는 종은 주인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넘어서는 상을 받습니다. 주인의 모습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행하신 것과 완전히 같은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하느님을 봅니다. 우리가 받는 상은 하느님 나라에 참여함, 영광을 받음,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희가 사랑하는 하느님 현존에 거함으로 항상 깨어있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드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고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당신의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당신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구원의 하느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감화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실한 마음과 뜻을 주시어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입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느님, 교회 건축 과정이 원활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건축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위원들에게 섬김의 마음을 주시고 세밀한 부분까지 살펴 건축의 모든 과정이 안전하고 순탄하게 하소서. 시공, 감리까지 책임을 맡은 이들이 잘 선정되어 건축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신뢰와 성실로 모든 부분에서 책임을 다하게 하소서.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모든 과정이 우리의 실력이나 열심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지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우리가 더욱 기도하기 힘쓰며 이 시기를 굳세게 헤쳐나가는 좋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건축의 과정에 기도가 바탕이 되게 하시고 교우들의 정성과 뜻이 하나로 모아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정재환 발렌틴 교우의 가정 소피아, 재은, 샤론을 주님의 자비로운 손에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정발렌틴 교우 가정이 많은 역경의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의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 한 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하나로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후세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저녁 기도를 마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